오늘 노브랜드 아, 오전에 좀 왔어요. 필요한 것 좀 사려고. 여러분들 또 어떤 게 좋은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이거는 뭐야? 이거 맥주야?
몇인가 본데?
와, 야, 이런 거 없었는데 먼저 이거 들여놨네.
야. 응.
몇 씨씨야, 이거 그게?
몰라.
거야?
와, 이거 지금 이게 한 삼천, 삼천 씨씨 되는 양 아니야? 어, 이게 먼저 없던 게 들어왔네요, 여러분.
와인 살 거야?
어, 그때 봤던 거 어떤 거였지? 내가 맛있다고 한 거?
그때 샀던 게 스위트랑, 아, 몰라. 이 셋 중에 하나인데 기억이 안 나. 이거, 이거, 모르겠네.
나 이번에는 와인 안 사. 그,
어, 그래, 이거, 이거 있으면 뭘 사?
아, 여기
와인 가격. 먼저 제가 맛있다고 했던 그 브랜드. 여러분들, 가격. 저번에 제가 샀던 게 요거예요. 요거랑 스위트랑 요것도 저렴한데 맛이 괜찮았었어요. 그리고 제가 즐겨 먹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 요 브랜드. 먼저보다 더 커졌어, 매장이.
소변 터치해주면 열린대. 싸잖아, 이거 사.
뭐를?
아빠 그 차량 거치대 있어야 돼.
누가?
아빠.
아.
시연이 차에 있잖아.
부러져.
부서졌어.
가자.
기다려.
어, 그래. 그래. 아, 술안주거리 맛있는 거 많네.
거긴 없어?
이런 거 없을 것 같은데?
어?
트레이더스는 있긴 있는데 이게 좀
가자.
그거 맛있다, 그거가.
대용량으로 팔지.
아, 아기 맛있게, 지원이 고른 거 맛있게 보인다.
어떤 거?
이거?
그래? 그거 사, 뭐.
맥주 안주로. 그거는 근데 물컹물컹한 거고, 이건, 이런 거는 좀 찰진 맛이야.
이거, 이, 이, 이. 맞아. 뭐가 나? 이게 나?
그리고 어떻게 나?
아, 맛, 씹히는 맛은, 씹히는 맛은 이게 더 좋고, 이,
이것도 있어. 고, 명태포도 있어. 명태포 맛있겠는데? 엄마?
여러분요.
명태포? 이거, 이게 제일 많이 나가는.
맥주 안주로. 가격 괜찮죠?
뭐가 나? 자, 아빠 빨리 골라봐요.
요거, 요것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빨리.
양태포채.
아무거나 하나 빨리 골라서 넣어봐.
당신 골라.
그거는, 이게 맛있겠어.
요게, 요게 씹히는 맛이 있어, 요거 하나.
그래, 여기. 갑시다.
가자.
왔다, 이거, 이거, 곧, 이거 다리도 맛있는데.
어.
우리 쫄랑이나 이런 애들 좋아했어.
맥주 안주. <laughs> 아, 제가 술을, 뭐, 좋아하는 편인데요. 자주 먹는 편은 아니고, 부드럽게 먹는 편. 아, 여기 채 같은 것도 저렴하게. 육포. 아, 육포도 제가 좋아하는데. 이렇게. 김자반. 어, 여기 보면은, 이런 맥주 안주, 어, 견과류 그런 것도 좀 있는 편이네요.
어, 완전히 짱 좋은 거.
이거?
어, 지연이 아까 이거 쓰니까 끝내주던데?
좋아.
이거야?
이것도 여유 있게 그러면 살까? 이거?
그럼 그것도 사.
지연아, 이거 얼만데?
이거 얘랑 얘랑 해서 만 원 살짝 넘어.
아, 두 개 같이 사고?
응.
아, 이거 끼는 건 별도야?
어, 별도네.
아, 여러분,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게.
근데 되게 길다잉.
이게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게, 허리 안 아프겠다.
집에 먼지 같은 거, 어, 그거 롤로 해가지고 하는 건데 진짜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살짝 빼. 우리 물티슈는 어디지?
롤이 육천오백팔십 원이고 요 대가 있으면은 어, 길어가지고 쓰기 좋거든.
어.
대는 오천이백팔십 원.
이건 비쌀 거야.
그 롤은 이거 롤 이제 리필용 요거 칠천칠백팔십 원입니다, 여러분.
아니, 비싸.
요거 굉장히 강력 추천이에요. 강력 추천. 제가 써보니까 아주 좋아서 어, 구매 또 해러 온 거거든요.
팔고 다니면 돼.
노브랜드에서 구매한 상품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많이 번에 제가 소개했던 그 와인 매장이죠. 제가 자주 다니는데 오늘은 칵테일을 만들려고 칵테일 만들 어, 술을 사러 왔어요. 어딨어?
됐.
없어?
아니, 아니, 잠깐만. 있어, 있는데.
여러분, 요런 거. 아, 돈 있으면 요런 거 사서 딱 진열해놓으면 좋겠다. 미니바. 아, 여기 보시면 상당히 괜찮지 않나요? 이런 거. 아, 이쁘면서 맛은 그대로 있는 거라서
짐빔이나 산토니.
없는 게 없습니다. 없는 게 없어.
산토니.
와, 양주 미니들, 미니들 다 있죠.
물어봐야 되겠네?
미니어처 술도 요 가격. 가격 한번 보세요, 여러분.
아빠 들어와요. 가지고 들어와도 돼.
저번에 발렌타인도 있었는데.
안 된대? 들어와서 봐. 짐빔 어디서 누가 안 가져가.
이렇게. 짐빔 없대?
아니, 왜 없어? 있어. 내가 못 찾은 거야.
칵테일 만들 술 사러 왔어요. 그게 있어야 돼요.
자, 빨리 짐빔들을 찾아보세요.
진, 짐빔이 어딨지? 짐빔을 사야지. 술을 만드는데. 이게 없을 리가 없는데요. 물어봐. 지연아, 물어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큰 거 너무 크지 않아, 이거?
있어? 발견했어?
있는데 너무 커.
어디 있어?
그러니까. 산토니는 얼마지?
칠십 밀리리터, 칠백 밀리리터네.
이거 지금 요거 사, 요거 트레이더스의 산토니도 요 정도 가격인데 짐빔을 요걸 사야 되나 아니면 어제 작은 거 그걸 사야 되나?
아, 요거, 요게 칵테일 만드는 데 들어갈 술이에요.
미니어처라서 없나?
요게, 요거 꼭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 요거 들어가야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저거 너무 크지 않아?
요거.
저거 하나 마시자고?
칠백 밀리리터.
음.
요거 하나 사야 돼.
우리 승준이 너무 한 잔씩 줄게.
지연아, 이거 마개를 닫아놨다 다시 쓰고 그래도 돼?
그럼 그럼 그런 거지.
그러면 뭐 저만한 거 하나 사지 뭐.
어, 우리 승현은 이거 먹으면 되잖아.
이거 구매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아빠 잠깐만. 산토리가 지금 트레이더스에서 파는데 그게 지금 얼마인지 체크해보고 기다려요. 산토니 얼마야? 삼만 삼천 원?
비슷하네.
비슷해? 칠백 밀리리터야. 얘는 몇 밀리리터야? 칠백 밀리리터? 어,
어, 이게 더 싼
칠백 밀리리터.
이거 사자. 어, 이거 사.
거네.
잠깐만. 짐빔 화이트가
어.
이게 더 싼 거네.
다른 거야?
어, 칵테일을 만들 때 꼭 넣어야 되는 거, 요거.
어, 있다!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열두 개.
요거를 꼭 넣어야 돼요.
지금 짐빔 화이트인데?
화이트가 풀려?
나도 찾아볼게요.
화이트가 따로 있어? 그거 화이트 했잖아, 칠백 밀리리터. 우리 산 게 칠백 밀리리터 아니야?
짐빔 화
맞아.
맞잖아.
화이트. 기다려봐. 이게 뭐가 다른지 보게. 아, 이게 같은 거야.
가자.
어? 됐어.
요거. 짐빔. 짐빔입니다, 여러분. 요거 구매 할게요.
다른 거라 나중에 들어오게 되면
요거 이제 짐빔 사러, 짐빔. 아, 발음이 잘 안 되네. 요거 사러 왔어요.
어, 빔짐이란다. 빔짐.
<laughs> 짐빔.
이, 요만한 것도 있을 건데.
발음이 어렵다, 그지? 그러니까 요만한 것도 있긴 있을 텐데.
저거 너무 큰데.
그래, 한번 따고 그냥 딱 닫아놓으면 좋겠.
물, 물어는 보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작은 사이즈가 있을 것 같아.
있을 거야. 내가 어제 사온 게 요 정도거든.
삼백오십 밀리리터.
이거 한 두 개면 되는데 굳이 저거 하나 필요 없는데.
어.
물어는 보고.
그래. 아, 길이가 아주 길어서 하-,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고 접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접착력도 다 다르잖아요, 조금씩. 근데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거 이게 지금 접착력이 제가 여지껏 써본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청소하고 먼지 완전히 다 붙어서 너무 좋아요. 깨끗하게 다 붙으니까 이걸 샀더니 진공이 하기가 <laughs> 진공이 안 해지고 <laughs> 이게 가볍고, 어, 침구까지 다 머리카락까지 다 빨아들이니까 자꾸 이거로 하게 돼. <laughs> 미치겠네. 이거로 다 하게 돼요. 이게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아, 노브랜드 가게 되면 저하고 똑같은 상품 한번 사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 안 비싸니까. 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